예, 예.
지금 속보가 떴습니다.
어, 잠깐만, 예, 예.
예, 정두언 그 전 국회의원 있지 않습니까?
음.
어, 친이파.
예.
예, 예. 자택 인근에서 어, 숨진 채로 발견됐다고 합니다.
오, 정두언이가.
예, 예. 네네.
그분이 그 얼마 전에 어, 자살 시도를 했습니다.
네네. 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, 예.
아,
어, 그 친구가 어, 그 총선에서도 떨어지고 또 가정적으로도 어, 불행한 일이 있어가지고 어, 한 번 그 극단적 선택을 했었어요.
네네. 네. 자살 미수. 어, 네.
그래서 상당히 극복하는 걸로 어, 그 생각했었는데, 아, 그런 일이 있었군요.
네네.
예, 예.
정두언 그 전 의원도 혹시 탄핵 부역자였습니까?
그 탄핵 부역자를 봐도 탄핵은 찬성했죠.
아, 네네.
그것도 뭐 아주 강력하게 찬-, 찬성을 했는데, 어, 그러니까 국회의원에 떨어졌기 때문에, 떨어졌지만 그 종편 이런 데 나와서 뭐 굉장히 강력하게 탄핵을 주장했던 사람이죠.
네네네. 네네네. 음,
그렇지만은 그런 걸 떠나서 어, 어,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, 그래서 제가 상당히 그, 어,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
네네. 네네.
어, 자살을 시도한 사람들은 또 시도합니다. 갑자기 자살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자살학이라는 학문이 있거든요.
음, 아,
거기를 보면은 자살을 시도한 사람이, 처음에 자살을 시도한 경우는, 시도해서 자살에 이른 경우는, 어, 드물답니다. 여러 번 자살을 시도하다가 이제, 어, 하게 되는데, 어, 정말, 에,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어, 참 총명한 사람이었는데, 그리고 굉장히 그 최근에는 그 종편에도 많이 나와서 활발하고, 활, 에, 물론 그 저하고는 생각이 다, 달랐습니다만, 어, 참 애도할 일이군요.
네네네. 네네네네. 네. 네.
예, 예.
아무튼 뭐 많은 분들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탄핵에 찬성했던 아, 그런 또 뭐 원죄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뭐 물론 뭐, 뭐 자살을 하고 고인되셨지만은 어 뭐 조금 그래도 좀 어, 비난 비난의 목소리가 있는 건 또 사실인 것 같습니다.
음. 예, 예. 음흠. 아, 예, 예. 그러나 뭐, 어, 정두언 의원이 그 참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된 거, 어, 결과 어찌됐든 참 깊은 애도를 표하고 명복을 비는 마음입니다.
네네네네. 네. 네네.
참 정치라는 건 그만큼 무상한 거고, 참 인생도 허무한 건데, 다시 한번 좀, 어, 좀 몸을 추스려 보는 그런 계기가 되는군요.
네네. 네.
예, 예.
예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